안녕하십니까. 성남의 김사랑입니다. 저 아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봐 주시죠. 겨우 요 정도로는 아직 멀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부정선거 밝히는 거 굉장히 힘드시죠? 지금 요거 몇 년 해도 굉장히 힘드시죠? 저는 그러면 오죽했겠습니까? 저는 오죽했겠습니까, 여러분? 여자의 몸으로서. 제가 이재명에 대해서 처음에 이야기를 했을 적에 좀 신뢰된 말씀이지만 이 보수에서는요 관심이 없더라고요. 이 무관심만큼 힘든 게 없습니다. 아우, 뭐 형수 욕하는데 뭐 그거 뭐 시장에서 끝나겠지. 뭐 그런 거랑 싸워 이러더라고요. 어쭈 이게 경기도지사가 됐어요. 내가 또 얘기를 했어요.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데 그런 그 개쌍욕하는 놈이 무슨 대권 후보까지 되겠어? 지금 어때요? 이게 됐어요, 지금. 이게 현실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부정선거를 밝히는 것도 굉장히 힘들지만 제가 여기에서 한번 옛날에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이거 부정선거 수개표 해야지 된다고 한 거 원조가 누군지 아십니까? 그거 바로 이재명이에요. 그 원조예요, 원조. 그게 이제 자기가 대권 후보가 되니까 쏙 들어갔죠. 이 자리에는 제가 있어야지 되는 것도 아니고 여기 민경욱 후보님이 있어야지 되는 것도 아니고 이재명 후보가 있어야지 되는 겁니다. 이재명 후보가 자기 페이스북에도 다 적어놔서 전대미문의 부정선거 수개표 반드시 해야지 된다. 요거 있어요. 다음에는 여기다가 그거를 딱 걸어줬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주장한 거니까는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 왜 힘드냐? 이게 모든 게 세상에 공짜가 있겠습니까? 공짜로 뭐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 집회 한번 하려고 해도 돈 많이 들죠. 이 부정선거도 마찬가지예요. 그 돈이 다 어디서 났겠느냐 이건 거예요. 그 제가 밝히고자 했던 그 화천대유, 뭐 터지니까 누가 나왔어요? 어머 세상에 이런 일이. 이게 그 누구죠? 그 안민석이가 한 소리가 있잖아요. 이 무슨 뭐 신의 조화인가. 거기서 권순일이 튀어나왔어요. 그 대장동에서요. 권순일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이재명이 지금 무죄 선고를 받을 적에 가장 키맨이에요. 어떻게 무죄가 됐는지 아시죠?
전원 합의체로 누가 내려보냈습니까? 노정희 아닙니까? 노정희와 그리고 이게 이재명이 7대 5인 것이지 죄가 없는 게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 거 가장 대한민국에서 돈을 좋아하는 사람 우리 이재명입니다. 돈을 얼마를 뿌렸겠습니까? 이 화천대유에서 나는 돈으로 대장동, 이게 알지도 못하는 대장동을 전 국민이 알 정도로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느니 힘들고 외롭고 알아주지도 않고 같은 보수 내에서도 야 그런 거 어딨어 이러면서 하시는 분들 많지만 원래 원조는 이재명이기 때문에 따질 놈들은 이재명한테 따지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성남이라고 하는 도시의 특징을 봤을 적에 성남은 잘 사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청계천에서 내려온 가장 극빈자들이 와가지고 일군 터전인 성남에서 평당 200만 원에서 250만 원 정도로 땅을 갈취를 해서 특정인 몇 명한테 지금 퍼나른 것이 바로 이 대장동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측근들을 보십시오. 왜 충성을 다하는지. 측근들 치고 지금 대장동에 집 한 채 없는 놈 있습니까? 일례로 김용, 빤스밖에 없던 놈입니다. 이재명 주변에는 제가 이야기를 하지만 다 빤스밖에 없던 놈들이에요. 그런 놈들이 지금 와가지고서는 얼마를 벌었어요? 김용이 지금 여의도 아파트 두 채에서 갭 투자로 해서 지금 나왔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재명의 최측근 김현지, 정진상 전부 대장동에 집 한 채씩 있습니다. 김현지가 누굽니까? 김현지 최근에 저 고소했습니다. 조폭 이태호까지도 고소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화가 나서 조폭 이태호한테 내가 전화를 했어요. 열이 받으니까. 내 성질을 가만히 있겠습니까? 야, 너 나 고소했지? 누구세요? 이러더라고. 야, 나 김사랑이야. 그랬더니 너 이거 이재명이 시켰어? 내가 이랬더니 유도신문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너 고소장 쓸 줄 알아? 그랬더니 저 왜 그러세요? 저한테 왜 이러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양심껏 살아라 이놈들아. 어? 내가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조폭이 고소장 쓸 줄 압니까? 그건 누가 시켰겠어요? 그 김현지가 저를 고소를 했는데 저 김현지에 대한 글을 쓴 게 아니라 공유를 했다고 고소를 했더라고요. 공유를 했다고. 그 김현지도 그거 지금 저뿐만 아니라 네티즌 40명을 고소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건 누가 고소장을 써줬겠습니까? 그 빠른 시간에 어떻게 그 많은 인적사항들을 다 파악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저는 이들이 고소하는 자금줄이 누군지, 이재명만 자금줄을 추적을 할 게 아니라 이재명 측근에 있는 모든 떨거지들, 정말 그지 같은 것들이 왜 부자가 됐는지 자금 추적만이 저는 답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는 이거 좀 핫한 뉴스긴 한데 가로세로 연구소 좀 보신 분들 있을 겁니다. 지금 다음 주에 뭔가 터뜨리겠다고 했죠? 다음 주에 터뜨리겠다고 한 내용들은요, 이미 성남에서 이미 파다하게 소문난 내용들입니다. 단지 고소가 무서워서, 단지 증거를 못 찾았을 뿐 심증이 빠삭한 내용이고 시의원, 도의원 뭐 할 것 없이 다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하도 고소질을 해대니까 고소가 무서워서 얘기를 못했을 뿐이지, 이재명이 지금 대권 후보로 나왔는데 그 참을 사람 있겠습니까? 지금 터지는 사건 뭡니까? 이재명 소년원설. 저도 잘 몰라요. 어쨌든 소년원설. 그때 당시 중학교 못 나온 사람 있었습니까? 자기네 집까지 있었던 이재명이가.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조폭 관련해서도 뭔가가 터질 거란 소리가 있습니다. 저는 그 박철민의 아버지하고도 친합니다. 제가 들은 내용들은 다 있지만 그 중에 하나, 요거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최근에 조폭 사진 하나 뜨고 있는 사진 있죠? 이재명이 어떤 방바닥에 조폭 새끼 같이 보이는 놈들하고 쭉 앉아가지고 술까지 따라줘요. 저한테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김 선생님, 이 사진 어디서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최근에 도는 사진이죠? 이러는 거예요. 예, 이랬더니 이거 그 자리에 참석한 놈이 유포하지 않았겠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이거 딸랑 요것만 있겠습니까? 얘네들이 술 처먹고 뭐 하겠습니까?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하면서 그분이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면 다른 사진 뭐든지 다 있다는 것이고, 최근에 박철민이가 한 내용 중에 그게 있어요. 이준석의 편지를 공개를 했어요. 이준석이 조폭 아닙니까? 코마트레이드 이준석. 그놈이 한 소리가, 철민아, 내가 은수미와 이재명의 목줄을 쥐고 있으니까 조금만 참아라. 지금 당장 터뜨리지 말아라. 아니, 조폭 새끼가 시장과 도지사의 목줄을 쥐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무슨 일을 하고 살아왔길래 조폭한테 지금 뇌물 받았다는 걸로도 지금 폭로하고 있고 그러는데, 여러분, 세상에 가장 돈을 좋아하는 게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 좋아하면 그 주변은 어떻겠습니까? 똑같이 돈 안 밝히겠습니까? 거지 같은 놈들이 어떻게 여의도에 집 두 채가 되고 거지같이 살던 새끼들이 어떻게 대장동에 아파트가 있는지 이거 자금 추적을 해야지 되면, 여러분, 이 자금 추적을 한 이후로 불법이든 뭐가 발견이 되면 전부 환수를 해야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부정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돈줄. 저는 이거 매수할 수 있는 세력은 나 이재명 쪽, 경기동부연합 이재명 쪽이라고 저는 저의 사견입니다. 이거 안 밝히면 다음에 정권 바뀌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이런 자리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기에 계신 분 전부 적골됩니다. 다 한번 정신병동 한번 왔다 갔다 해야지 됩니다. 전부. 지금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에 행정입원시킨 그거 저는 최근에 25명도 많다고 했더니 우리 김진태 의원님이 저한테 연락이 오셔가지고 수정보건소에 가가지고 그거를 정보공개를 요청했어요. 그랬더니 어머 25명도 많다고 그랬더니 66명이 나왔어요. 그거는 행정입원이고 응급입원을 뺀 나머지입니다. 자료 안 줘요. 이거 제대로 밝히려면 정권 교체밖에 없고 또한 정권 교체를 하려면 의견이 분분하긴 하지만 부정선거가 있냐 없냐를 따지기 전에 지금 정권교체 10명이 60%인데 이재명과 윤석열의 지지율이 초접점 1, 1% 2% 난다는 거 이거 말이 된다고 보십니까? 부정선거를 하기 전에 행동이 저는 여론조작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론조작 회사인 윈지코리아, 리얼미터 대표들 다 어디로 갔습니까? 이재명 캠프로 다 가지 않았습니까? 걔네들 그거 뭐 공짜로 해주겠습니까? 돈이나 다른 이권 없이 그런 행동을 할 것이라고 보십니까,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저는 정신병동까지 끌려갔었던 당사자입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왈가왈부 이념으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되는 시대가 아니라 정말 무서운 놈을 만난 세상입니다. 모든 거를 전부 돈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심지어 대법관도 매수를 가능하다고 하는 이런 사고발상을 가진 놈이 지금 대권 후보로 나왔고 정가 사범, 본인 정가부터가 사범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재명을 알려면 제가 단순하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쌍욕 공동체. 이거 항상 어느 곳을 가서든 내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겁니다. 쌍욕 공동체, 고소고발 공동체, 그리고 특채 채용 공동체. 최근에 또 터진 게 뭐냐면 서로 못 믿으니까 이권으로 이렇게 모였기 때문에 녹취 공동체, 녹취록 하나씩 하나씩 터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대포폰 공동체라고 저는 봅니다. 보니까 대포폰이 오죽 많은 게 아니에요. 조폭도 대포폰, 이재명도 지난번에 폰이 13개인가 그때 발견이 됐었다고 그랬죠? 아니, 일개 시장놈이 폰이 13개를 써야지 될 이유가 뭡니까?
이거 뭔가 사기를 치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떳떳하면 하나로 쓰지. 여러분, 폰 13개 있는 사람 있습니까? 이재명 폰이 예전에 그 뭐죠? 조사할 적에 보니까 한 13개인가 나왔다는 소리가 있어요. 조폭도 대포폰을 쓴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박철민이가 조직도에서, 이거는 자기가 그려놓은 국제파 조직도에서 이재명의 위치를 딱 했는데 그게 뭐라고 돼 있는지 아신 분 없죠? 두목 이준석, 그 밑에는 부두목 김영진, 그 옆에는 고문 변호사 이재명. 그러니까 조폭의 고문 변호사라는 거예요. 고문 변호사 이재명. 이렇게가 돼 있어요. 이게 지금 대권 후보로 나오겠다는 놈이 조폭 조직도에 있다는 겁니다. 국제파 조직도에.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저는 말씀드리겠고요. 이거는 정권 교체하는 거하고 여러분들이 부정선거를 막아주는 거, 감시하는 거. 저도 이제 외로운 투쟁을 했기 때문에요. 좀 외롭고 힘들고 남이 안 알아주더라도 이거 열심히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 존경을 표합니다.
내게 오게 될 거야. 원한다면 내게 걸어도 좋아. 한 걸음씩 조금 더 내게로 다가가도 차지 않고 말 거야. Just feel 느낌 그대로 말해. Think about it. 주저하지 마. Just baby. 이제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다 됐어. 피아노 솔로. 느낄 수가 있었어. 내 옆에 그 사람 쳐다보는 이 시간. Just feel 느낌 그대로 말해. Think about it. 주저하지 마. Just do it. 이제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다 됐어. Just a feeling, that's what I can show you. Think about it, 기다리고 있어. Just a feeling, that's what I can show you. Think about it, 기다리고 있어. Just a feeling, yeah. Think about it, thinking about it, yeah. Just a feeling, that's what I can show you. Think about it, 기다리고 있어. Just a feeling.
Sleigh bells ring, I am bursting in the light on the blessed day. A beautiful sight, be happy tonight, rocking in a winter wonderland. Run away, it's the bluebird, here to stay. It's the bluebird. He sings a love song as we go along, rocking in a winter wonderland. In the meadow we can build a snowman, as we stand that he is possible. He said, I am man, this is no man. You can do the job when you're in your own yeah, so keep the fire as we dream by the fire. Face away, the place that we made, rocking in a winter wonderland. 끝이 나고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 억지 노력으로 그녀를 거슬러 괴롭히지는 않겠소. 하고 싶은 말, 하려 했던 말 이대로 다 남겨두고서 혹시나 기대도 기하려 하오. 그대 부디 잘 지내시오. 기나긴 그대 침묵은 이별로 받아두겠소. 행여 이맘같이 근심을 접어두오 오 사랑할 사람이여 더 이상 못 보아도 사실 그대 있음으로 힘겨운 날들을 견뎌왔음에 감사하오.
좋은 사람.
해군사관학교 구국동지회 회장 이석희입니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들은 왜 지난 5년간 추우나 더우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주 토요일이면 아스팔트에 나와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도 다 잘 알고 계시듯이 입만 떼면 거짓말, 돌아서면 뒤통수 치는 종북 좌파 패거리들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말살하고 공산화로 길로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를 저지하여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우리 선량한 시민들은 나에게 주어진 직분만 열심히 하면 내 가정은 행복하고 우리나라는 자동적으로 발전할 줄만 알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종북 좌파 빨갱이들은 오늘날 이렇게 위대한 대한민국을 탄생시킨 1948년 8월 15일 건국 자체를 부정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전복을 위해 지난 70년간 끊임없이 좌파 활동을 해온 결과 오늘날 나라 전체가 빨갛게 물들은 안타까운 상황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전국에 계신 애국 국민 여러분, 오늘날 이와 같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우리 선배님 세대와 우리 세대가 뼈가 부서져라 피땀 흘려 일군 너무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아닙니까? 이렇게 위대한 대한민국을 한 줌도 안 되는 종북 좌파 패거리들이 빼앗아 가려고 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아무런 자각도 하지 못한 채 집에서 구경만 하고 계셨어야 되겠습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는 눈을 크게 부릅뜨고 현실을 직시해야 하겠습니다.
지난 5년 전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이 있었고 4년 전에는 드루킹 댓글 조작으로 5구 대선이 치러졌으며 3년 전 지방선거에서는 울산시장과 같은 엄청난 불법 선거가 자행되었고 1년 전에는 사상 초유의 4.15 부정선거가 발생하였으며 올해는 희대의 사기극 화천대유 사건까지 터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종북 좌파들이 저지른 국기문란 행위입니다. 우리가 불의를 보고도 방관만 한다면 우리는 공범입니다. 우리가 불의를 보고도 묵과한다면 우리는 자유시민이 아니라 노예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짐승이 아니라 생각할 수 있는 인간입니다. 불의를 보면 분노합시다. 그리고 행동합시다. 선거는 자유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부릅니다. 지난 4년 전 5구 대선에서 8,840만 건의 드루킹 댓글 조작으로 문재인의 오른팔 김경수가 2년 징역형을 선고받고 감옥에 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기 청와대에 있는 문재인은 부정선거로 당선된 가짜 대통령 아닙니까? 또한 작년 4.15 총선에서 총 253개 지역구 중에서 과반수가 되는 126개소에서 후보들이 선거에 불복하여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그러나 1년 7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대법원에서는 단 한 건의 판결도 내리지 않고 방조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선거에 대한 소송은 대법원 단심제로서 소제기 후 180일 이내에 판결을 내리도록 공직선거법에 명시되어 있으나 대법원이 앞장서서 법을 어기고 있으니 우리는 대법관이라 쓰고 대법관이라 부릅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우린 대법원이 앞장서서 법을 어기고 있는 세상, 법 질서가 완전히 무너진 삼류 국가에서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제발 깨어나십시오. 내년 3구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이뤄내지 못한다면 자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지구상에서 영원히 사라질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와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3개월밖에 남지 않은 이번 대선만큼은 우리들이 총결집하여 반드시 압도적인 표차로 정권 교체를 이뤄낼 수 있도록 끝까지 힘을 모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과거 부정선거에 대한 규명활동과 향후 부정선거에 대비한 예방활동에도 적극 동참해야 하겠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 모두 뭉쳐서 싸우고 반드시 이깁시다! 끝으로 구호를 함께 외치겠습니다. 그 부분을 다 같이 세 번씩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정선거 밝혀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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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혀내자!